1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마지막 주예요. 이제 방송을 들으니까 다음 주 되면 정말 2학년부터 개학을 할 거고 6월 첫 주에는 여러분들도 등교하게 되기로 한다네요. 그래서 쌤도 등교 연습할 겸해서 오늘은 마스크를 끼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 엄청 덥대요. 그리고 오늘 상태가 좋지 않아요, 선생님이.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오늘은 18차시 거래의 종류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제 미리 공지할 게 좀 있네요. 우리 학교가 이렇게 결정했어요. 1학년이 등교하고 나면 방송에서 보였던 것처럼 한 학년은 1학년, 한 주는 1학년이 등교하고 그 다음 주는 2학년이 등교하고 또 1학년, 2학년 이렇게 격주간 등교하게 될 거예요. 3학년은 계속 등교하고 1학년과 2학년은 격주로 등교하게 돼요. 그럼 우리 회계 수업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이 수요일 날부터 와서 그 다음 주 주말까지는 학교에 와서 하는 등교 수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주는 한 주 정도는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겠죠. 또 그 다음 주 한 주일은 등교 수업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수요일 날 오는 걸로 돼 있죠. 6월 3일 날. 그러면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주말까지는 계속 일주일 좀 넘게 등교하고 그 다음부터는 일주일 단위로 온라인 수업과 등교 수업을 기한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이렇게 교대하면서 갈 거예요. 그럼 우리 회계 수업은 어떻게 할까 선생님들이 고민을 해봤는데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등교 수업 때는 각 반의 담임 선생님한테 배울 거고 온라인 수업 때는 통합해서 하는 게 진도상으로도 좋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할까 싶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온라인 수업에서 선생님들이 3시간 동안 이렇게 과제를 주겠죠. 강의를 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도 강의를 할 거예요. 진도는 이 온라인 수업에서 나갈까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한 수업으로 온라인 수업을 나가고 등교했을 때는 이 온라인 수업에 대한 설명과 문제풀이, 질문에 대한 답변, 여러분이 잘 이해 못하는 것들을 같이 이야기해가면서 풀이해 줄까 해요. 선생님은 1, 2, 3, 4반을, 진한 선생님은 5, 6, 7반을. 그렇게 하면 진도 나간 것은 잘 못하면 반복해서 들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모르는 건 그 다음에 와서 물어보면 될 거예요. 그러면 진도가 좀 늦어질 거니까 우리가 온라인 수업 시간에 예전에 했던 것처럼 선생님 강의를 열심히 듣고 문제풀이 많이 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요. 선생님이 개념 정도만 이야기하고 좀 짧게 20분 수업 강의만 올릴 거예요. 강의나 과제 정도만 간단하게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걸 다 이해 못해도 괜찮아요. 한 주, 두 주, 세 주 정도 듣고 잘 몰랐던 것, 이해 못했던 것들은 아, 내가 못했다 생각하지 마시고 등교했을 때 각 선생님 수업 시간에 물어보면서 풀이하면 되겠죠. 그러면 한 번 하고 반복도 되고 그 다음에 진도도 맞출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은데 괜찮니? 와, 이거 벌써 더워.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18차시 거래의 종류고요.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앞으로 계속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풀어줄 테니까 지금부터는 핵심 개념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18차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저기 화면 한번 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분개에 대한 연습을 계속 했었어요. 기억하나요? 어디 있니 분개? 분개는 3차시에 걸쳐서 했었었는데 제일 처음에는 분개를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줬었고 그 다음부터는 이 분개를 반복해서 연습했어요. 선생님이 풀어준 게 있었고 김진아 선생님께서 또 풀어준 게 있었죠. 화면 한번 보세요. 처음에 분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 생일이라고 했어요. 8월 14일 날 판매용 책상을 돈 1,000원 주고 매입하다 가지고 분개를 어떻게 하는지 차변에 상품 1,000원, 대변에 현금 1,000원 이렇게 했었고 이걸 선생님하고 2시간 동안 분개 연습 1, 2에서 1월 1일부터 8월 8일까지 해서 얘를 연습해서 풀어봤던 거 기억하나요? 분개 기억해요? 한 2번 정도 반복했었는데 그리고 이걸 연습할 수 있게 바로 전 시간에는 김진아 선생님하고 이 거래하고 비슷한 것을 그 다음 장이었죠. 이 기본 문제에서 풀어봤을 거예요. 문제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계정 과목이 살짝 다르고 금액이 살짝 다르고 정도였어요. 이렇게 분개를 3차시에 걸쳐서 공부했었어요. 기억하나요? 자, 그러면 오늘은 뭘 배우냐? 자, 다시 한번 와볼까요? 이 프린트 말고 선생님이 다른 프린트를 나눠줄 건데 일단은 여러분은 이 분개해놨었던 이 프린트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없다고요? 걱정 마세요. 여기 적어놨으니까 이 거래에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분개장. 자, 그러면 이렇게 시작해야 되겠네. 회계상의 거래가 발생하면 모든 회계상의 거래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증가, 감소하는 변화가 있으니까 두 번 다 적는다 그랬죠. 거래의 이중성, 복식부기. 그래서 차변에 들어갈 것들, 대변에 들어갈 것들을 나누어 적는 걸 분개한다 그랬어요. 그게 적혀져 있는 이 장부가 분개장이란 장부였어요. 기억하나요? 그리고 이 분개를 보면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추정할 수도 있었어요. 여러분은 잘 안 되겠지만 선생님 말, 여기에 지금 거래가 안 적혀져 있지만 거래를 알 수 있어요. 한번 이거 한번 볼래요? 현금이 10,000원 차변에 있고 대변에 자본금이 10,000원 있어요. 현금은 자산인데 차변에 있으니까 자산자리 차변, 그러면 증가한 거예요. 현금이 10,000원 증가했구나. 자본금은 사장님이 출자한 건데 자본자리가 대변인데 대변에 적혀있으니까 증가한 거예요. 그러면 돈이 10,000원 증가하고 자본금이 10,000원 증가했다. 아, 사장님이 10,000원을 출자해서 현금 1,000원, 10,000원이 회사에 들어와서 사업을 시작했구나. 이렇게 거래를 거꾸로 추정할 수 있었어요. 맞나요? 현금 10,000원을 출자해서 상품 매매를 개업하다.
그 다음 두 번째 분개 기억하나요? 상품 5,000원, 외상매입금 5,000원. 상품이란 자산이 5,000원 증가했고, 상품은 자산이니까 차변했으면 증가. 외상매입금, 상품 사오고 못 준 빚이라는 외상매입금, 부채였어요. 부채가 증가했죠. 상품 사고 돈을 안 줬으니까. 부채가 대변에 있으면 증가한 거야. 어? 상품이 5,000원 자산이 늘어나고 빚이 5,000원 증가했네? 아, 상품 5,000원치 사오고 돈을 주지 않았구나. 거래 맞는 건지 볼까요? 판매용 상품을 책상 5,000원치 사오고 외상으로 사왔다. 돈을 주지 않았구나. 맞죠? 이렇게 거래를 보고 분개하고 분개한 걸 보고 거래를 추정할 수 있으면 되는 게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운 거예요. 거래를 보고 분개장이 분개하고 분개되어 있는 걸 보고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추정하고 할 수 있는 것. 쉽지 않겠지만 이 분개를 하는 게 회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고 앞으로 반복해서 할 거고요. 여러분의 기말고사는 이 분개를 잘할 수 있느냐 그거 물어보는 게 아마 제일 중요한 시험 범위가 될 겁니다. 근데 오늘 뭐 배운다고요? 거래의 종류예요. 거래의 종류. 어? 거래? 이미 우리는 분개까지 배웠는데 또다시 거래로 왔죠? 사실은 거래의 종류를 먼저 배웠어야 되는데 왜 나중에 하느냐 하면 분개를 하고 나서 거래의 종류를 배우면 쉬워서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했고 저 프린트 말고 이 프린트 말고 다른 프린트를 한 장 줄 거예요. 그 프린트를 보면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프린트를 줄 거냐 하면 이렇게 거래의 종류라고 되어 있는 프린트를 줄 거예요. 거래의 종류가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세 가지 종류 이미 답을 먼저 이야기하고 시작할게요. 거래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교환거래, 그리고 두 번째 손익거래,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혼합거래, 이렇게 세 가지 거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분개한 이 분개들 또는 이 거래들을 보고 이게 교환거래인지 손익거래인지 혼합거래인지를 구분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분개를 하고 있으면 해놨으면 거래 종류하는 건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프린트하고 선생님 칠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환거래 중에 이쪽은 아직 생각하지 마세요. 답을 공부하고 하면 좋으니까. 2월 2일 판매용 책상 5,000원을 외상으로 매입하다 라는 거래가 있죠. 그러면 이 거래예요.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던 거래. 새로운 걸로 하지 않고 배웠던 걸로 해볼게요. 이런 거래. 자, 이런 거래는 어떤 거냐 하면 상품 5,000원, 외상 매입금 5,000원. 어떤 거래가 있었더라? 상품을 5,000원치 사오고 돈을 주지 않았다라는 거래죠. 이걸 분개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이걸 알았어야 될 것 같아요. 분개부터 먼저 해볼까?
판매용 책상 5,000원을 외상으로 사왔다. 자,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판매용 책상이 증가했죠. 사왔으니까. 판매용 책상은 계정 과목이 뭐였죠? 상품. 상품은 자산이니까 차변일까요? 대변일까요? 차변 자리죠. 증가했으니까 자기 자리. 거래의 8요소 기억하죠? 자산의 증가는 차변이에요. 그래서 차변에 상품이라고 쓰고 금액 5,000원이라고 썼어요. 그 다음 외상으로 매입했죠? 외상으로 상품 사온 빚을 뭐라고 했죠? 계정 과목? 외상 매입금. 외상 매입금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부채. 부채 자리 어디요? 대변. 빚이 지금 증가했죠? 부채의 증가니까 대변에 외상 매입금 5,000원. 이렇게 되죠. 이것까지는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거예요. 배웠으니까 답도 이렇게 썼었죠. 상품 5,000원, 외상 매입금 5,000원. 맞잖아요. 그 중에 여러분이 오늘 알아야 될 것은 프린트 한번 볼까요? 이것만 알면 돼요. 상품 5,000원은 거래의 결합 요소 중에 무엇이 어떻게 된 건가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어떻게 된 걸까? 상품은 자산이었고 자산이 차변에 적히면 뭐였죠? 자산의 증가예요. 맞나요? 자산의 증가? 그러면 여기 뭘까요? 외상매입금은 부채였고 부채가 대변에 적혀져 있으면 증가되는 거죠. 부채의 증가. 이런 결합 요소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거래의 8요소 중에 여기 볼까? 상품이 증가하는 것은 상품이라는 자산이 계정 과목 알고 있으니까 상품은 자산이고 자산이 차변에 적혀 있으니까 증가와 대변에 외상매입금은 부채였죠. 부채가 대변에 적혀져 있으면 거래의 8요소 중에 부채의 증가가 됐죠. 이런 거래가 어떤 거래냐고요? 이런 거래예요. 이런 거래는 자산은 부채는 여기 한번 와볼까요? 자산, 부채, 자본은 어디에 속하는 계정 과목이죠? 재무상태표에 속하는 계정 과목이에요. 재무상태표에. 재무상태표는 약자로 선생님 BS라고 했던 거 혹시 기억하나요? 잘 몰라도 괜찮아요. 재무상태표, 자산, 부채, 자본은. 그 다음 손익계산서는 선생님이 IS라고 약자로 이야기했는데 손익계산서에는 비용과 수익과 비용이 있어요. 이거 기억하죠? 이건 우리가 첫 번째 외워달라고 했던 거니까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봐. 자산, 부채, 자본은 재무상태표 계정. 수익, 비용은 손익계산서 계정. 너무 쉽죠? 여기 한번 와볼까? 자산의 증가 감소. 어쨌든 자산은 재무상태표 계정인가요? 손익계산서 계정인가요? 재무상태표 계정이죠? 다 쓰기 싫으니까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 재무상태표. BS가 재무상태표와 같은 말이니까 재무상태표 계정이에요. 부채는 자산, 부채, 자본이니까 어디에 속하는 계정이죠? 재무상태표 계정이에요. 맞죠? 이렇게 재무상태표 계정과 재무상태표 계정이 같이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바뀐 거잖아요. 그죠? 뭐 이런 재산이 있었는데 이런 부채로 바뀌었고, 이렇게 재무상태표와 재무상태표가 연결되어 있는 거래를 아까 거래의 종류 중에 교환거래라고 불러요. 교환거래. 어려워하지 말아요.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가 연결되는 거래는 교환거래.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다른 거래의 종류는 어떤 게 있는가? 두 번째, 손익거래 한번 공부해 볼게요. 손익거래는 6월 6일 날 했었던 종업원 월급 2,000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었던 이 거래네. 6월 6일 날 종업원한테 월급 2,000원을 지급하다. 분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화면 보고 분개해볼까? 종업원한테 월급 2,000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회계상의 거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현금 2,000원을 지급하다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줄어들었죠. 현금은 계정 과목이 현금, 자산이니까 차변 자리예요. 그런데 줄어들었으니까 대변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돈이 줄어들면 대변에 현금 2,000원 이렇게 쓰겠죠. 뭔지 몰라도 아마 차변에 갈 거예요. 종업원의 월급 2,000원을 지급하다. 월급의 계정 과목이 뭐였더라? 직원들한테 주는 월급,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급여라는 게 있었죠. 비용이죠. 비용 자리가 어디였죠? 차변. 비용이 지금 발생, 증가했으니까 자기 자리. 그래서 이렇게 분개가 됐어요. 급여 2,000원. 얘 왜 하늘에 떠 있을까? 자, 그러면 현금이 2,000원 줄어들고 급여라는 비용이 2,000원 발생하고 분개 잘했죠? 자, 답을 한번 볼까요? 여기 답도 그렇게 되어 있나요? 6월 6일 날 급여가 비용이 발생하고 현금이란 자산이 줄어들고, 맞죠? 얘도 결합관계를 한번 봅시다. 결합관계. 급여는 자산, 부채, 자본, 수입, 비용 중에 비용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될까? 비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증가되는 거죠. 아, 비용은 증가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한다고? 발생이라고 해요. 그 다음 현금이 대변에 있으면 현금은 자산, 부채, 자본, 수입, 비용 중에 자산. 자산 자리가 차변인데 대변에 적혀 있으니까 줄어든 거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요? 자산의 감소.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떤 거래가 있냐 하면 비용은 재무상태표 계정인가요? 손익계산서 계정인가요? 손익계산서 계정이죠. 줄여서 IS 계정이죠. 그죠? 그래서 비용은 손익계산서 계정, 현금은 자산의 감소니까 어디? 재무상태표 계정이에요. 이런 거래가 발생했네. 한쪽은 손익계산서 계정, 한쪽은 재무상태표 계정이에요. 그러면 이게 무슨 거래라고? 혼합거래 아니에요. 여기서 여러분이 많이 틀립니다. 한쪽이 손익계산서고 한쪽이 재무상태표 계정이면 이걸 손익거래라고 해요. 손익계산서의 계정이 나타나는 거래, 손익거래. 재무상태 계정들만 나타난 것은 교환거래. 혼합거래 아닙니다. 그러면 혼합거래가 뭔가 한번 찾아볼까? 그거는 3월 3일 거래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월 3일 거래. 요게 혼합거래의 예인데, 혼합거래. 이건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추정해볼까? 싫다고? 알았어. 싫으면 시집가라. 혼합거래 분개, 3월 3일 분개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 칠판을 한번 칠판이 아니라 컴퓨터를 한번 볼래? 혼합거래. 우리가 했었던 거래. 이런 거래. 3월 3일 3,000원짜리 상품을 7,000원에 매출하고 대금은 수표로 받다라는 거래가 있었죠. 3,000원짜리 상품을 팔고 7,000원 받았다는 거잖아요. 상품 줄어들고 돈 받았다는 거니까. 상품 원가 3,000원짜리 줄어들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상품은 계정 과목이 상품, 자산인데 줄어들었으니까 대변 맞죠? 그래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상품이 3,000원 줄어드니까 상품 3,000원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7,000원만큼 수표를 받았죠? 그러면 수표가 7,000원 늘어났는데 수표는 계정 과목이 뭐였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내가 받은 수표는 현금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현금이 돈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었죠. 돈과 자기야 수표 같은 걸 현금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현금이 7,000원 늘어났어요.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라 그랬죠. 차변과 대변이 똑같아야 대차균형의 원리에 대해서 맞는 거니까 거래가 하나 더 숨어 있어요. 어떻게 하나 더? 3,000원짜리를 7,000원에 팔았으니까 4,000원 번 거. 상품 팔아서 4,000원 번 거. 어? 상품 팔아서 돈 번 거 계정 과목이 뭐였더라? 맞아. 상품 매출 이익. 상품 매출 이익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수익이었잖아. 지금 수익이 발생했잖아. 그러니까 수익이 발생 증가했으니까 자기 자리. 얼마만큼? 4,000원만큼. 이러면 분개가 완성됐죠. 여기 답 한번 볼까요? 현금 7,000원이 늘어나고 상품 3,000원은 줄어들고 상품 매출 이익이라는 수익이 4,000원 발생했다. 3,000원짜리를 7,000원 받고 팔았으니까 4,000원 남겨먹었다. 여기가 한 개, 여기가 뭐 두 개, 세 개 상관없다 그랬죠? 금액만 똑같으면 되겠습니다. 그게 거래의 이중성입니다. 같은 거래 차대면 똑같은 거. 자, 얘도 거래의 결합관계 한번 해볼까요? 얘는 결합관계가 조금 다르게 나타나요. 여기 봐. 현금은 자산인데 자산이 차변에 있으니까 자산의 증가. 아, 다른 거 헷갈리니까 지우지 말자 하지. 크게 구분해 줄게요. 아까 위에 거 교환거래, 밑에 거 손익거래. 자산의 증가 맞죠? 그 다음에 대변에 상품이라는 자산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상품이라는 자산이 감소했어요. 감소. 맞죠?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잖아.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이 발생했어요. 대변에 뭐가 발생하는 거지? 수익 발생.
자, 얘는 거래의 종류 우리가 배운 대로 한번 해볼까요? 아까 그랬죠? 자산은 재무상태표 계정이야, 손익계산서 계정이야? 자산, 부채, 자본. 재무상태표 계정이잖아. 재무상태표 계정. 이 자산은 재무상태표 계정이에요, 손익계산서 계정이에요? 똑같죠? 재무상태표 계정. 수익은 아까 했던 비용처럼 손익계산서 계정이잖아요. 손익계산서 계정. 자, 그럼 얘는 거래가 어떻게 돼 있어요? 재무상태와 재무상태표 계정과의 거래가 있고 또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의 계정도 같이 거래가 있잖아. 재무상태표와 재무상태표의 계정은 무슨 거래? 교환거래라 불렀고, 한쪽이 재무상태표고 한쪽이 손익계산서면 혼합이 아니라 그랬죠. 손익거래라 그랬잖아. 근데 지금은 교환거래와 손익거래가 한 번에 다 있죠. 이렇게 되니까 이걸 무슨 거래라고? 혼합거래라고 해요. 그러니까 혼합거래는 반드시 한쪽에 두 개 이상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일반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일반화를. 이렇게 증가든 감소든 관계없고요. 차변에 나타나든 대변에 나타나든 관계없어요. 한쪽에 재무상태표 계정이고 또 한쪽에 재무상태표 계정끼리 거래가 발생하면 이게 자산이든 부채든 자본이든 간에 이런 거래를 교환거래라고 해요. 같은 게 있으니까 교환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 한쪽은 재무상태표 계정이 나타났는데 한쪽은 손익계산서 계정이 나타났어요. 이런 거래는 손익계산서 계정이 나타났다고 무슨 계정이라고? 무슨 거래라고? 손익거래라고 해요. 이건 어떻겠니? 이쪽에 차변에 손익계산서가 나고 대변에 재무상태표가 나면 똑같죠? 이것도 무슨 거래가 될까? 손익거래가 될 거예요. 하여튼 한쪽은 손익계산서, 한쪽은 재무상태표라면. 그런데 교환거래하고 손익거래가 같이 나타나는, 한쪽은 재무상태표 계정이고 이쪽은 재무상태표 계정이 있으면 교환거래인데 같이 금액으로 보면 손익계산서 계정이 같이 나타났다. 이런 계정이 무슨 거래라고요? 혼합거래예요. 시험 칠 때 분개까지 하고 나면 그 분개를 보고 교환거래인지 손익거래인지 혼합거래인지를 꼭 물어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풀 수 있어야 되는 거래의 종류였어요. 똑똑한 선생님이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배웠던 분개 가지고 분개를 어떻게 했는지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고 이게 어떤 거래의 종류인지만 한번 이야기하고 마무리할까 하네. 빨리 할 테니까 잘 들어. 힘들어. 현금은 자산. 자산은 어디 계정이야? 재무상태표 계정. 맞죠? 자본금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자본. 자본은 어디에 속하지? 재무상태표 계정이야, 손익계산서 계정이야? 재무상태표 계정이죠? 재무상태표 계정. 재무상태표 계정과 재무상태표 계정이 있으니까 1월 1일의 거래는 무슨 거래일까요? 맞습니다. 교환거래입니다. 교환거래.
맞죠? 그 다음에 2월 2일은 했죠? 자산, 부채, 재무상태표 계정, 재무상태표 계정이니까 아까 했던 것처럼 교환거래. 그 다음 3월 3일도 했죠? 여기는 현금이니까 자산, 자산은 재무상태표 계정, 상품은 자산, 자산이니까 재무상태표 계정, 상품 매출이익은 수익, 수익이니까 손익계산서 계정. 어라? 재무상태표 계정도 나타나고 손익계산서 계정도 나타나죠? 그러니까 무슨 거래였다고? 혼합거래. 점점 칠판이 거지 같아지네. 4월 4일 볼까요? 현금은 자산이었어요. 자산이니까 재무상태표 계정. 이자 수익은 이자 수익, 수익이잖아. 그러면 수익 비용이 손익계산서 계정이잖아. 손익계산서 계정. 한쪽이 재무상태표고 한쪽이 손익계산서. 혼합거래 아니라고. 이게 무슨 거래라고? 손익거래라고. 맞죠? 다음 외상매입금은 부채였어요. 부채. 부채니까 재무상태표 계정. 현금은 줄어들거나 늘어들거나 어쨌든 줄어들었지만 자산이고 자산이 줄어든 거고 자산은 재무상태표 계정이잖아. 그러면 재무상태표 계정과 재무상태표 계정의 거래니까 무슨 거래? 교환거래. 맞죠? 그 다음 급여는 아까 했었죠? 비용이에요. 비용이니까 손익계산서 계정. 현금은 자산이에요. 재무상태표 계정. 그러니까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계정이 같이 나와 있으니까 손익거래. 헷갈리지 마. 이거 따로 했다고 혼합거래가 아니라고. 그게 두 개 이상 있어야 혼합거래라고. 수도광열비 1,000원, 손익계산서 계정. 현금, 자산, 재무상태표 계정. 그러면 당연히 무슨 거래일까요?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니까 손익거래가 되겠죠. 쌤이 거래 만들어 볼게. 현금이 대변에 5,000원. 어떻게 됐다는 소리예요? 현금 5,000원이 줄어들었다는 뜻이에요. 자산이 대변에 있으니까. 근데 이 5,000원이 왜 줄어들었냐고요? 전기세 냈어요. 그럼 뭐라고 하니? 수도 광열비 1,000원. 5,000원 썼는데 1,000원만큼 수도 광열비였대요. 또 1,000원은 어디 썼는지 아니? 다른 거 해볼까요? 자동차 기름 넣었어요. 아직 잘 안 배웠지? 자동차 기름 넣은 거 이렇게 써요. 차량 유지비. 또 뭐 할까? 또 1,000원 썼는데 이번엔 뭐 해볼까? 거래처 직원한테 술 사줬어요. 뭐라고? 접대비. 좋습니다. 대차가 안 맞으니까 거래가 틀렸죠? 2,000원만큼은 어떻게 썼다고 할까? 뭐 썼다고 할까? 응? 아, 우리 직원 생일잔치 열어줬어요. 그러면 접대비가 아니고 우리 직원이니까 복리후생비. 지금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얘는 무슨 거래일까요? 거래의 종류 맞춰볼까요?
수도광열비, 비용이죠. 그러면 재무상태표 계정이에요? 손익계산서 계정이에요? 손익계산서 계정입니다. 차량유지비, 비용이죠? 손익계산서 계정. 접대비, 비용이죠? 손익계산서 계정. 복리후생비, 비용이니까 손익계산서 계정. 현금이 줄어들었네요? 자산이니까 재무상태표 계정. 그러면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 계정으로 연결돼 있죠? 자, 이건 혼합거래계요? 손익거래계요? 뭐라고? 손익거래예요. 왜? 한쪽은 재무상태표고 한쪽은 손익계산서니까 여기에 재무상태표 계정이 없잖아. 100개든 1000개든 10,000개든 간에 하여튼 손익계산서 거래와 재무상태표 거래가 있으니까 얘는 손익거래예요. 이걸 선생님이 표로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 프린트 제일 아래 있는 이 그림이 바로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자, 저희 컴퓨터 가봐. 교환거래는 한쪽에 재무상태표 계정, 또 한쪽에 재무상태표 계정인 것들이 교환거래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차변에 재무상태표 계정이 여러 개 있을 수 있고 대변에 또 재무상태표 계정이 여러 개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개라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재무상태표와 재무상태표만 있는 거니까 교환거래라고 불러요. 이해됐죠? 손익거래는 뭐라고? 한쪽은 손익계산서 계정, 한쪽은 재무상태표 계정이라 그랬지? 그래서 차변이 재무상태표, 대변이 손익계산서라도 당연히 손익거래고, 반대로 차변이 손익계산서 계정, 대변이 재무상태표 계정이어도 손익거래고, 한쪽에 재무상태표 계정이 여러 개 있는데 손익계산서 계정이 여러 개 있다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손익계산서 계정과 재무상태표 계정 이렇게만 연결된 거잖아. 그러면 손익거래가 되겠어요. 혼합거래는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돼. 여기 차변의 재무상태표 계정, 대변의 재무상태표 계정. 그러면 요건 교환거래잖아요. 근데 차변에 재무상태표 계정이 있는데 대변에 손익계산서 계정이 있어. 그러면 요렇게는 혼합거래잖아. 이 교환거래와 손익거래가 같이 있으니까 얘를 혼합거래라고 하는 거죠. 거꾸로 돼서 여기가 재무상태표 계정이고 여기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계정 이렇게 있으면 이것도 혼합거래예요. 그러면 똘똘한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쪽에 손익계산서 계정이 나오고 이쪽에 손익계산서 계정 나오면 이게 손익거래 아닌가요? 이런 거래는 없어요. 이런 거래는 없으니까 혹시 있다 해도 손익거래라고 해야 될까? 모르겠다 나도. 이런 거래는 없으니까 한쪽에 재무상태표, 한쪽에 손익계산서 있으면 혼합거래가 아니라 손익거래입니다. 거래의 종류 세 가지 답할 수 있겠죠. 세 가지.